현이네 집 정유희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의 햇살소리 마을을 왔는데요. 어, 이 단지는 제가 뭐 벙커식 주차장 집 세대랑 뭐 지상주차장 세대랑 많이 안내해 드렸는데요. 이제 공사가 마무리가 돼서 전체적으로 단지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다시 한번 안내 드립니다. 어, 뭐 벙커식 주차는 이미 뭐 분양이 다 끝나가지고 세대 거주하고 계시고요. 어, 이번에는 이제 요 지상주차로 이제 공사가 다 마무리돼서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아주 예쁘게 공사가 이제 마무리됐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단지가 구성이 아주 예쁘게 지금 공사가 다 끝나다 보니까 예쁘게 공, 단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도 예쁘고요. 그리고 뭐 조경시설도 너무도 잘 되어 있는데요. 제가 오늘 시켜 안내드릴 집들은 다 요 이제 지상주차장 쪽, 특히 요 이제 요 모델하우스는 바로 요 뒤에 있는 집인데요. 어, 단지 구성도 괜찮고 또 마무리 공사가 다 끝나다 보니까 너무도 조경시설도 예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뒤편으로 이렇게 이제 세대별로 이제 이렇게 이제 조경시설까지 해놨기 때문에 너무도 예쁩니다. 제가 딱 보자마자 오, 예쁘다 느껴졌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이 집 지상 주차장 쪽은 이렇게 이제 주-, 지상 주차로 해가지고 이제 대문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세대 펜스 난간까지 다 설치가 돼 있어 가지고 사생활 보호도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버-, 방범용 씨씨티비도 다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보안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대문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디딤석으로 해가지고 바로 이제 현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고요. 지금 현 실내 이전에 제가 한번 주차장 쪽 이렇게 지상 주차 두 대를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잔디마당, 그리고 예쁘게 디딤석으로 해놔가지고 아주 조경시설도 괜찮고요. 뒤편 이제 이쪽이 이제 주방 쪽인데 주방에는 테라스까지 이렇게 지금 설치를 해놨고, 이제 뒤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한 네 계단 내려가시면은 이 뒤편 이제 조경까지 이렇게 외부 수도 시설 그리고 이제 실외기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디자인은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경시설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그 뒤편은 이제 여기 벙커식 주차, 주차장 쪽 세대는 너무도 구조가 잘 나와 있고요. 여기 A 지상주차 쪽은 이제 스킨플러 방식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이제 외부 모습이고요. 이제 안쪽으로 실내 들어가시면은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신발장 다섯 칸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좌측으로 삼 중 슬라이딩 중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제 벤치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 그리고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제 현관 쪽이고요. 이제 일 층은 거실, 주방, 그리고 방, 작은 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 거실, 주방, 이제 공간 분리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럼 제가 거실 쪽부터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제가 보니까 방향은 동향, 남동향 방향 같고요. 천정에는 실링팬, 그리고 실링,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픽스 창호 시공되고, 포세린 타일 그 아트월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나와 있고, 매립형 라인등까지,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구조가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지금 거실에서 보는 전망이고요. 그리고 이제 계단 쪽으로 이제 미니 이제 창고 공간 조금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반대편 공간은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을 보시면 이제 십일자식 구조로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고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가운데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비스코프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창호도 아주 큼지막하게 나와 있어 가지고 환기창, 채광창 아주 너무도 깔끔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이제 아일랜드 식탁하고 이제 보조 싱크대에는 전기 쿡탑 삼 구, 그리고 후드 노출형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는 전기 오븐 렌지 있고요. 밥솥자리 있고, 식기세척기, 그리고 싱크볼 이렇게 나와 있고요. 환기창도 이제 시스템 창으로 설치해놨고, 요렇게 이제 반대편으로 이제 비스코프 냉장고를 다 붙박이로 설치해놨고요. 가운데는 이제 수납장이고요. 이렇게 이제 주방 쪽에서 나가면은 바로 야외로 연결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에서 보는 이제 거실 방 쪽이고요. 이제 작은 방이 일 층에 있는데요. 이 작은 방도 무난한 크기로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침대 놓고 뭐 장 놓으셔도 크게 생활하시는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디자인도 괜찮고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층의 욕실인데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기역자식 구조로 해가지고 안쪽에는 세면대, 샤워시설 조그맣게 나와 있고요. 샤워기, 그리고 안쪽에 붙박이 그 수납장 분리형, 그리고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복도 쪽에는 이제 조명 거울, 그리고 건식 세면대 이렇게, 그리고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우드 패턴으로 해가지고 아주 되게 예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건데요. 뭐 계단 폭도 괜찮고 높이도 아주 적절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스크린필러 방식이다 보니까 아주 공간 활용도가 되게 잘 됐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층인데 여기가 이제 안방, 그리고 이쪽이 이제 가운데 쪽이 이제 작은 방인데요. 그럼 제가 이제 안방부터 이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스킨블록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 보시면 천정고가 되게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해가지고 라인들까지 다 사면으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픽스창 그리고 채광창 크게 나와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안쪽에서 이제 보시는 이제 안방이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아치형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기역자식 그리고 이제 일자형으로 해가지고 시스템장 삼 단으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 픽스창이 아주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보석함이라 그러죠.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인 안방 욕실인데요. 처음에 이 집 오픈했을 때 아주 화장실이 데이트였었는데요. 아주 고급스럽게 디자인이 예쁘게 나와 있는 집입니다. 어, 안쪽으로는 욕조가 아주 크게 큼지막하게 하나 나와 있고요. 환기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울 길게 세로 거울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하부장은 아주 고급스럽게 색깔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고요. 반대편으로 이제 샤워부스로 해가지고 한쪽에는 비데, 그리고 한쪽에는 이제 샤워 시설로 해가지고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안쪽에서 보시는 문들, 문이 너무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요. 또 이렇게 이제 안방 끝났고요. 그리고 이제 작은 방 쪽, 이제 한 세 칸 정도 올라가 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작은 방인데요. 이 작은 방 들어가기 입구에 이렇게 보면 거울, 우드 패턴으로 벽지를 가지고 거울, 세로 거울로 해가지고 길게 나와 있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보시면은 이제 세탁기, 건조기가 이렇게 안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작은 방인데요. 이 작은 방 문도 잘 아시겠지만 양개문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나와 있는 집이고, 이렇게 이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역자 창호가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개방감 괜찮고요. 이렇게 문이 양쪽으로 개, 개방형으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집에 또 키포인트인 작은 방의 욕실, 아주 깔, 깔끔하게 지금 나와 있는데, 수납장, 거울, 선반, 세면대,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작은 방 쪽은 이제 나와 있고요. 작은 방도 이제 아주 큼지막하게 천정고도 높고요.
이렇게 이제 지금 나와 있고요. 여기 이제 또 절반 정도 올라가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다락방 공간인데요. 스킨블록 방식의 집이 요런 면은 또 이제 괜찮게 공간 활용도가 돼 있어가지고 너무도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다락 공간, 그리고 이제 작은 방, 안방이 이제 이렇게 구조가 나와 있고요. 이 천정고도 괜찮습니다. 높이가 뭐 서서 생활하시기 충분하고요. 요 공간은 뭐 작업실 또는 이제 뭐 취미 공간실로 하셔도 충분히 공간이 활용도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면적도 한 삼 점 이 평 정도 나오니까 꽤 큰 평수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공간도 괜찮으시고 등까지 아주 고급스럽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옥상 부분인데요. 옥상도 아주 창을 너무 예쁘게 잘 쓰셔가지고 채광하고 전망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집에 숨어있는 공간 이렇게 미니 선반 올라가는 설치가 되어 있고요. 출입문을 통해서 나가시면은 여기가 이제 옥상 부분인데요. 옥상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뭐 테이블 하나 딱 놓으면은 뭐 괜찮은 그런 면적이 있고요. 뭐 난간 강화 유리로 되어 있고, 그리고 조명 시설, 그리고 전기 시설도 다 돼 있으니까 뭐 여기서 뭐 간단하게 뭐 커피 같은 거는 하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니까 그거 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인 이 햇살 소리 마을의 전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고기동의 전원주택 단지의 그런 이제 전망이고요. 조용하고요. 뭐 요즘에 한참 요 동네가 이제 뭐 전원주택으로 많이들 이제 보고 계시는 동네다 보니까 전원주택들이 이제 한두 군데 생기다 생기고 있고요. 그리고 요 집은 이제 요 앞도로가 이제 또 넓어진다니까 확장이 되니까요. 그러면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집은 되게 잘 만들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 지인들한테 소개시켜 줄 줘도 욕을 안 먹을 정도로 집을 되게 잘 만든 집이니까요. 한번 뭐 고기동 쪽 뭐 수도권으로 전원주택을 보신다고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이 집 햇살소리 마을 괜찮으시니까요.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